안녕하세요. 경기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커트 그 이후에 상대편이 또 커트로 넘어왔을 때 드라이브를 돌아서서 연결 하드라이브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그 설명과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백커트도 배우셨기 때문에 백커트 자세라든지 백커트 다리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것들은 다 하시리라고 믿고, 커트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풋워크 하는 스텝과 드라이브를 걸 때 이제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그것만 집중해서 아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트하고 난 다음에 하드라이브 걸 때 풋워크는, 자, 저희가 아는 지금 오른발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풋워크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도, 자, 기본 자세나 이런 거에서 뭐 크게 이렇게 변하거나 이제 바뀌는 부분은 없어요. 하지만 이제 커트볼이라는 것 자체가 이 공에 대한 속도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늦잖아요. 자, 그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맞출 수 있는 그런 요령, 자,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커트하고 그 이후에 연결 드라이브를 거는 저희 시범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연결 드라이브는 처음에 그냥 제가 이제 백사이드에서 자, 그냥 하나 잡아서 그냥 바로 걸었던 그런 드라이브만 보여주셨는데, 지금은 커트를 하고 난 이후에 이 과정이 있잖아요. 이 과정들을 잘 한번 살펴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백사이드에서 자, 오른발 들어와서 커트를 하고요. 자, 그 이후에 자, 연결 드라이브를 건다고 해서 지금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바로 연결 드라이브 자세를 잡는 것이 아니고, 자, 커트를 하고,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오른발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 오른발에 대한 이 중심이 지금 쏠려 있잖아요.
자, 이 힘을 이용하셔야 돼요. 자, 오른발이 들어가서 오른발의 중심을 일단 쏟으셨다면, 자, 이 오른발이 지면을 차고 나갑니다. 자, 하나. 네, 그럼 기본 자세로 돌아오죠. 자, 이 기본 자세를 일단 하고 난 이후에 연결 드라이브 자세를 잡으셔야 돼요. 자, 커트라는 이런 이 특성상 공이 바운드가 됐을 때 팍 튀는 것이 아니라 공이 바운드가 된 이후에 공이 앞으로 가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 이유는 공의 회전에 있어요. 자, 커트라는 게 공이 백회전이죠. 자, 그러면 바운드가 돼서 앞으로 나오려는 습성이 아니라 공이 앞으로 나가지 않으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빨리 공이 네트로 너무 빨리 떨어지는 건 있어도 공이 맞고 난 이후에 공이 나오는 스피드는 좀 더 줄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동작을 두 동작으로 나눠서 자, 준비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런 거를 저 같은 경우에 two step이라고 하는데, 자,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잔발, 예, 잔발의 일종이거든요. 자, 오른발이 들어가서, 자, 하나, 둘, 셋. 네. 자, 지금 제가 지금 드라이브를 지금 스윙으로 이제 보여드렸는데, 자, 이 리듬을 좀 타셔야 돼요. 자, 리듬감을 가지고 커트가 어떻게 오는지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르지만, 자, 다리를 이용한, 자, 리듬을 어느 정도 타셨으면, 자, 그 팔 동작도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은 커트하고 하나, 둘. 자, 둘 동작이 어때요? 자, 팔 동작이나 다리 동작이나 지금 드라이브를 지금 걸 수 있는 자세들을 만들었으면 이 반동을 이용해서 드라이브를 거시면 됩니다. 동호회 분들이나 이 치시는 분들이 커트하고 바로 돌아서 바로 걸려고 하니까 이 내가 걸려고 하는 시간에 공은 벌써 테이블에 맞아서 나한테 오지도 않은 상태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공도 맞추지 못하고 그냥 허공에다가 이제 스윙만 하는 그런 상황이 오니까 항상 오른발이 들어가면 이 오른발을 이용해서 지면을 차고 나가는 힘을 항상 이용하셔야 돼요. 자, 그래야지 기본 자세도 빨라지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여유도 항상 있을 수 있어요. 자, 하지만 공이 느리게 온다는 습성은 알고 있지만 내 같이 몸이 느려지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들어가는 힘이 있으면 나오는 힘도 같이, 자, 이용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
자, 움직이기 때문에 팔에 신경을 많이 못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네, 팔도 마찬가지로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동작까지 점프 잘 해주시면서 자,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제 시범 영상과 다리 스텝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